Gonna do it 'cause I want it, gonna move 'cause I want it, gonna love 'cause I want it, gonna run 'cause I want it, kill the doubt, I don't want it, kill the fear, I don't want it, kill the rule, I don't want it, kill the end, I
아무 예정도 안 하고 키는 라이브 정말 정말 오랜만이네요. 그리고 지금 시간대가 되게 회사에 있고 학교에 있을 시간대잖아요. 시간대에 키는 건 오랜만인 것 같습니다. 이거 진솔이 옷 아니에요. <laughs> 이제 트랙톱만 입으면 다들 진솔이 옷이냐 물어봐. 진솔이 옷 아니에요. 제 거예요. 이건 흔하디 흔한 검정 트랙탑입니다. 모두에게 있는. 숨어서 보고 있어요. 어디이시길래 숨어서 보고 계세요? 혹시 회사? 혹시 학교? 혹시 학원? 이 시간에, 이 시간에 사실 많이 못 보시겠지만 그래도 그냥 켜봤습니다. 아직 말 안 했지만 한 한 달 전부터 제가 다시 뜨개질에 빠졌어요, 여러분. 그래가지고 제가 사실 반년 전? 그때쯤에 방을 바꿨어요. 저희 숙소에서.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그래서 지금 지우랑 같이 방을 쓰고 있는데 방을 바꾸면서 제가 뜨개질을 너무 안 할 것 같은 거예요. 왜냐면 작년 겨울에 뜨개질을 거의 안 건드렸거든요. 뜨개질 아 뭐 아깝지만 그냥 버려야겠다. 어차피 안 할 것 같은데 짐만 되고 버려야겠다고 버렸어요. 그런데 갑자기 갑자기 한 한 달 전부터 갑자기 다시 빠진 거예요. 그래가지고 <laughs> 다시 사고 그러고 있어요. 유유. 왜 버림? 예전에는 막 인형 같은 걸 많이 만들었잖아요. 키링 같은 거, 자그마한 거. 근데 그런 것보다는 살짝 이번에 목표는요. 저번엔 코바늘이었거든요. 근데 이번엔 대바늘이어가지고 살짝 옷에, 옷이 최종 목표입니다. 겉뜨기, 안뜨기 이런 걸로 연습을 일단 하고 있고요. 잘 된다면 옷도 도전을 해서 만약에 성공을 한다면 보여드릴게요. 월급 루팡하면서 몰래 라방 보는 <laughs> 중입니다. 걸리지 마세요. 걸리지 마. 걸려도 봐줘. 같이 영업해보시는 거 어때요? 아, 제가 요즘 빠진 친구인데요. 엔믹스 설윤이라고 꽤나 괜찮은 친구입니다 하면서. 아니면 제가 인사드릴까요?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엔믹스 설윤이고요. 이렇게 라방을 보고 계신 이유는요. 음, 제가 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용서해주세요. 같이 보실래요? <laughs> 고삼인데 공부 안 하고 언니 라이브 볼 거예요. 어쨌든 고삼 화이팅. 고삼 화이팅. 괜찮아요. 아니면 제가 뭔가 <laughs> 도움을 줘버, 줘드릴까요? 제가 뭐 공부를 잘하지 않지만 공부를 잘하니까 가르쳐드릴 순 없고요. 제가 기운을 드리겠습니다. 좋은 기운을. 수능 잘 보라는. 그리고 원래 고삼 때 제일 많이 논댔어요. 제 여동생도 고삼인데 고일, 이 때보다 더 많이 놀던데요, 지금이? 아니, 고일, 이 때 내가 서울 올라오라고 같이 놀자고 해도 그렇게 안 오더니 내가 고삼 때 서울 와서 같이 놀자 그러면 계속 오더라요. <laughs> 그래서 좀 여러 번 놀았어요. <laughs> 올해 귀여워요. 원래 놀고 싶지. 어쩌겠어. <gasps> 대박. 여동생 얘기하니까 여동생한테 카톡 왔어. 진짜 소름이다.
회사에서 몰래 라이브 보는데 웃으면 안 되니까 감기 걸린 척 마스크 쓰고 있어. 진짜요? 저도 같이 이렇게 해줄까요? 저 어제 영어 수업을 했거든요. 영어 수업을 하면서 되게 쌤이랑 이렇게 뭔가 수업, 수업 이렇게 보다는 저는 살짝 그냥 영어로 대화하는 걸 많이 한단 말이에요, 서로. 이렇게 막 얘기를 하다가 친구 얘기가 나왔는데 선생님은 친구한테 편지를 자주 쓰신대요. 저는 친구한테 편지 진짜 안 쓰거든요. 진짜 써봐야 생일? 생일에도 사실 잘 안 쓰긴 해요. 아무튼 그래가지고 어, 뭐 윤아는 많이 쓰는지 이렇게 여쭤보셨어요. 그래가지고 아, 아니요, 저는 잘 안 쓰는 편이에요. 뭔가 좀 부끄럽기도 하고 서로 잘 안 써요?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그러면 지금이다, 편지를 써보자 하신 거예요. 그래서 어제 중학교 때 친구한테 편지를 써서 카톡으로 보내줬습니다. 세 명 중에 한 명 당첨된 친구가 있어요. 누구 할까 하다가 셋 다 좋아서 이제 우열을 가릴 수 없어가지고 룰렛 돌리기를 해서 <laughs> 나온 친구에게 편지를 써서 영어로 썼거든요. 영어로 써서 친구에게 이렇게 편지 쓴 거를 이렇게 찰칵해가지고 보내고 친구의 반응을 보아하니 이게 뭐니? 영어 시간에 쌤이 하자고 하셨다. 그래서 너에게 보냈다. 그랬더니 그래 고맙다 하면서 굉장히 오글거려 하더라고요. 오글거리게 썼거든요. 좀 딥하게 쓰자고 하셔가지고. 다들 친구나 가족이나 편지 자주 쓰시나요? 뭔가 음, 이제 사실 친구나 가족 같은 경우에는 되게 나 부끄럽기도 하고 무슨 말을 써야 될지 모르겠고 그런 느낌? 그래서 저는 잘 안 쓰게 되는 것 같아요. 근데 뭔가 그걸 아니까 이제 받으면 기분이 진짜 좋지. 그치만 안 쓰지. <laughs> 그걸 알면서도 잘 안 쓰긴 하지. 근데 그렇게 편지 쓰기가 어려운 걸 아니까 진짜 받을 때마다 감동적인 것 같아요. 친구든 가족이든 앤서든. 아, <laughs> 아, 여러분, 내가 이거를 <laughs> 내가 오늘 맞다 계획은 없었는데 킨 이유 중에 하나, 오늘 라이브를 제가 진짜 귀여운 티셔츠를 입고 있거든요 지금. 아니 이게 제가 여동생이랑 한 한 달 전에 성수에 갔었어요. 놀러 갔는데 뭐 여동생이 가고 싶은 팝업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팝업 가가지고 구경을 하고 있는데 동생이 너무 귀여운 걸 발견했대. 그래서 봤는데 너무 귀여운 거야. 그래서 샀어요. 그래서 입었어요. 사실 솔직히 말하면 오늘 늦잠 잤거든요. 그래서 눈앞에 보이는 티셔츠 막 이렇게 주워 입고 나간 거였는데 되게 귀여운 티셔츠를 오늘 입은 거예요. 그래서 오늘 아 오늘 화장도 돼 있는 겸에 이 귀여운 티셔츠를 소개를 해주자 해서 킨 것도 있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laughs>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나 진짜 너무 좋아. <laughs> 너무 마음에 들어. 왜냐면요. 짠! <laughs> 너무 귀엽지 않아요? 행복하세요. 진짜 귀여움. 강아지도 있음. 진짜 귀여워. 나 너무 마음에 들어. 진심. 귀엽죠? 역시 다들 좋아할 줄 알았어. 행복하세요. 행복하세요. 행복하세요.
네, 들어오셔도 돼요. 인사하게요?
어.
아, 좋아요.
아니 라이브 옆방에서 라이브 하고 있다길래.
<laughs> Hi. 짠.
안녕하세요. Oh my god, 미안해. 들어가도 돼?
아니에요. 네.
안녕하세요.
짠.
오랜만이에요.
<laughs> 연습하다가 온 릴리 언니.
<laughs> 맞아요. 사실 옆방에 있었거든요.
예. <laughs> 맞아, 봤어, 아까.
안녕. 미안해. 말 끊었어?
아니에요, 아니에요. 완전 아니에요.
아, 진짜? 보고 싶었어요.
Hi. 릴리 방문. <laughs> 언니 오신 김에 메뉴 추천하고 해주세요.
제가요? 설윤이는 뭐 먹고 싶은데?
저요? 지금 뭔가 엄청 땡기는 건 없는데.
저는 그럼 햄버거 나왔으니까 행복하세요.
음흠. 으흠.
행복하기 위해서 햄버거를 드세요.
<laughs> And 감자튀김.
좋아요. 감자튀김은 무조건이죠.
<laughs> 진짜 무조건이지.
맞아요. 그러면 햄버거 저는 개인적으로는 잘 안 먹으니까 <laughs> 치킨 버거 추천.
음흠. 음흠. 맞아, 나도. <laughs> 오, 나도 치킨버거는 좋아해.
음, 소스 빼고. 그리고 음, 전 탄산 안 좋아하니까요.
음흠.
음료로 아이스티.
우, 좋은데요.
맞아요. 앤서 릴리 보고 싶은 사람 소리, 소리 질러.
<laughs> 소리 질러!
보고 싶었던 사람 소리 질러.
소리 질러!
어쨌든 오늘 진짜 일찍 늦잠 자긴 했지만 일찍 일어났겠다.
<laughs> 맞아요.
<laughs> 그래서 안 피곤해?
네, 괜찮아요.
남은 라이브 화이팅! 전 갈게요.
바이, 연습 화이팅!
바이. 고마워. 앤서 화이팅 하세요. 근데 혹시 옆에서 나 노래 부르는 거 들려?
안녕. 안 들려요, 하나도.
진짜?
네.
진짜 어색하겠다, 들리면. 제발 안 들렸으면 좋겠다.
<laughs> 하나도 안 들려요.
<laughs> 오케이, 알겠어.
Good.
근데 노래 트는 것도 들어? 근데 튼지 얼마 안 돼서 모를 수도 있.
아무것도 안 들려요.
아, 진짜?
아무것도 안 들려요.
아니, 나 약간 트라우마 있거든. 나 라이브 하다가 저번에 그 스키즈 오빠들 노, 컴백 노래 한번 나도 모르게 스포한 적 있거든.
진짜?
어, 몰랐어? 나.
아, 뭔가 클립 본 거, 클립 본 거 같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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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클립 본 거 같아요.
아니, 나 그때 아무도 몰랐어. 아마 스테이 분들도 모르고 앤서분들도 모르고 나도 모르고.
맞아. 몰랐을, 모르셨을 거예요, 스테이 분들도. 너, 저는 이런 게 있는지도 몰랐어요. 이런 팝업이 있는지도 몰랐는데 고삼인데 공부는 안 하고 이런 팝업이나 알아보고 있고. <laughs> 너무 좋아요. 그래서 고삼이지만 저와 함께 놀아준다는 점에서 백 점을 드리겠습니다. 제 여동생에게. <laughs> 눈동자에 동그란 조명 모양 비추는 거 되게 몽환적이에요. 와우! 감사합니다. 오늘따라 좀 귀여워요? 감사합니다. 아싸. 지금 눈 마주치는 것 같아요? 오, 좋다. 눈싸움 할까요, 눈싸움? <laughs> 오늘 되게 뭔가 차분하다고요? 왜냐면 아직 노래를 안 불렀거든요. <laughs> 그래서 아직 뭔가 텐션이 그렇게까지 오르진 않아요. 저번에도 노래하기 전에는 별로 막 그렇게 막 방방 뛰진 않았을걸요? Dance to a little dance, do ya, do ya, do a little dance.
하나 둘 셋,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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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따끔하며 해주세요. <laughs> 따끔하며. 그거 언- 뭐 하다 나왔지? 따끔하게! 이렇게 해서 따끔하며로 이렇게 자막이 나온 거였나? 혼내야겠네 아주 그냥. 따끔하게 어? 누구야? 아, 따끔하게 어? 이거구나. 따끔하게 어? 아닌 것 같은데? 그냥 따끔하게인 것 같은데? 어가 안 들어가는 것 같은데? 따끔하게 어? 누구야? 바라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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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밤. 오늘의 티엠아이. 오늘 진짜 늦게 일어나. 오늘 알람을 못 들은 거예요, 제가. 픽업 시간이 일곱 시 반이었는데 일곱 시 반에 일어났어요. 그래가지고 눈 뜨자마자 시계를 봤는데 픽업 시간인 거야. 그래서 와, 큰일 났다. 저 제, 지금 일어나서 죄송합니다. 빨리 내려가겠습니다. 그렇게 보내놓고 자 세수 바로 세수하고 양치하고 막 세수하고 옷 그냥 아무거나 주워 입고 그냥 슬리퍼 질질 끌고 나갔어요. 오늘. 하, 어떻게 알람을 못 들을 수가 있니? 어제 일찍 잤으면서 어? 어떻게 그래? 오히려 늦게 자야 좀 더 긴장을 하고 자가지고 일찍 일어나나? 와 이리 예쁜데? 고맙다. 고마워요. 대전 사투리 해주세요. 대전은 사투리 없어요. 저녁 무라. 알았다. 저녁 무라. 뭔가 이런 사투리 되게 귀엽지 않아요? 사투리 쓰는 거 보면은 좀 귀여운 것 같아. 뭐 소리나 누구든. <laughs> 다 사투리야. <laughs> 다 사투리로 댓글 쓰는 거 봐. 너무 귀여워. <laughs> 아, 귀여워. 다 지금 다, 다 사투리 쓰고 있어. 와, 자신 있나? <laughs> 댓글에 있어 막. 너무 귀엽다. 어디 사람이고 대전 사람입니다. <laughs> 전 대전 사람입니다. 대전은 원래 사투리 안 써가지고. 친한 그룹 어디인가요? 전 엔믹스예요. 전 엔믹스랑 친해요. 대박이죠? 엔믹스랑 저 친해요. 진짜 부럽죠, 여러분? 부럽죠? 부럽죠? <laughs> 아, 그리고 또 자랑할 거 있어요, 여러분. 저 십일월에 엔믹스 콘서트 간다요? 진짜 부럽죠? 완전 부럽죠? 완전 재밌을 것 같지 않아요? 십일월에 있는 엔믹스 콘서트 진짜 재밌을 것 같은데 아, 제가 거길 가게 돼가지고요. 자랑하라고요. <laughs> 귀여워. 부럽대. 너무 귀여워. 무대 못 본다고요? 왜요? 전 무대를 제일 가까이에서 보는데요? 저는 무대 제일 가까이에서 봐요. <laughs> 저는 일 열보다 가까워요. 엔믹스랑 무슨 사이인지 해명해달라고요? 아, 이걸 제가 해명을 해야 되나요? 아, 해명합니다. 아, 사실 엔믹스랑 음, 저는 제일 가까운 사이고요.
네, 서로 사랑하는 사이예요. 누구를 제일 사랑하냐고요? 저는 다 사랑하죠. 저는 사랑이 많은 여자이기 때문에 엔믹스 전체를 사랑합니다. 너무 사랑해가지고 저희 맨날 맨날 보고요. 맨날 맨날 붙어있고 맨날 잠도 같이 자고 맨날 같이 다녀요. 쉴 때도 같이 쉬고요. 일할 때도 같이 일해요. 아, 근데 아쉽게도 아쉽게도 밥을 같이 먹는 사이는 아니고요. <laughs> 유일하게 밥만 같이 안 먹고요. 밥을 같이 먹는 사이로 발전하지 않을까요? 저희가 시간이 안 맞아가지고. 혹시 엔믹스 입덕 며칠 됐냐고요? 아, 저는 아무래도 제가 회사를 다닐 때부터 입덕을 좀 하기 시작했는데요. 고일 이십 년? 그쯤에 회사를 들어왔으니까 한 오 년 정도 됐다고 봐야죠. 그때 엔믹스 없었다고요? 있었어요. 여러분들이 모르시겠지만. 소고기 사주기로 하고 도망간 사이라뇨. 아니에요. 그거는 이제 너무 바빠가지고 그래요. 저는 진짜 보여드릴 수 있어요. 저희의 단톡방을. 들어가기 전에
들어가기 전에 소고기 쏜다. 다 이래.
제가 단톡방에다가 이날 어때요? 이날 어때요? 물어봤어요. 근데 안 된대요! <laughs> 그래서 못 먹었어요. 시간 되면 먹으러 갈 거예요. 근데 좀 심하긴 함. 사실 이제 다들 먹을 의지가 없긴 함. 아무도 아무도 얻어먹을 생각이 없음. 난 사줄 의지가 있었는데 아무도 나에게 뭐 얻어먹을 생각이 없음. 그래서 못 먹은 거임. 뭐 이걸 보신다면 엔믹스 여러분들 연락주세요. 언제든. 개인으로라도 그냥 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네?